자, 수능이 끝났습니다. 아, 수능 치느라 참 삼 학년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자, 수능 어, 제 끝나고 쌤이 저녁에 이제 이 프린트를 해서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 어땠습니까? 힘들었죠? 자, 어쨌든 <laughs> 역시 수능은 암호입니다. 암호. 암호 해독과 비슷해요. 쉽게 써도 될 걸 문제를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참 희한한 단어들과 조합을 만들어서 어렵게 내는 특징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능 좀 못 쳐도 영어, 뭐 물론 이제 못 치면 대학이나 이런 게 결정되니까 좀 그렇긴 하겠지만 참 힘든 과정이라는 건 음, 알고 있길 바래요. 평이한 과정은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한다고 해서 뭐 영어를 엄청 잘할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체 어렵게 써놔가지고 음, 쉽게 보통 글이라는 게 뭐야? 상대방 읽기 좋게 쓰는데 이건 너무 일부러 어렵게 만드니까 진짜 암호 해독 같아요. 그리고 그 딱 몇 자 안 되는 그거 안에 한 개의 개념을 넣으려니까 얼마나 또 이게 찌그러들겠어요, 문장이. 그러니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쨌든 고생했고, 자, 뭐 이거 뭐 고삼 여러분들만 이걸 보는, 저 수능을 치는 게 아니고, 어, 고등학생들 또 예비 고삼들도 또 이 문제에 관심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이걸 풀어보려고 합니다. 음, 풀어보려고 하는데 다 풀긴 좀 못해요. 또 하다 보면 막 한 문제 푸는데 길어져. 그래서 일단 삼 점짜리 위주로 삼 점짜리만 가지고 한번 살짝 해보려고 하는데 하, 한 번에 한 개씩. 자, 홀수 문제 이십팔 번이에요. 이게 이제 비파이브에 프린트를 해서 너무 작네. 아이고, 눈 아파라. 자, 어쨌든 가봅시다. 어법상 틀린 문제입니다. 어법상 문제가 나름 쉬워요. 왜? 전체 문맥을 이해하지 않아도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는 특징이 유일하게 있는 문제죠. 자, 한번 가볼게요. 음. 자, 어쨌든 The Greeks focus on the salient object and its attribute led to their failure to understand the fundamental nature of causality. 이렇게 갔네요. 자, 이게 쭉 갔는데 여러분 독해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조사를 잘 붙여야 돼요. 조사. 은는이가 을를 이거, 그리고 부사격 조사, 얘를 잘 붙여야 독해가 잘 됩니다. 그럼 선생님, 은는이가 껴서 주어일 때 은는이가를 못 붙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 조사를, 주격 조사를 어디 붙이느냐, 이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뭐냐면 주어라는 명사에 조사가 붙어서 주어가 되잖아요. 그러면 은는이가를 붙여야 되는데 동사가 와야 붙일 거 아니에요. 그럼 동사가 올 때까지는 붙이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쭉 가줘야 돼요. 그럼 동사가 왔을 때 얘한테 은는이가를 붙여야 되는 거죠. 그럼 동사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이렇습니다. 영어 문장이 복잡해질수록 뭐가 많으냐 하면 명사구가 많아요. 자, 꼭 기억해둬요. 명사구. 명사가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앞뒤로 막 붙어서 커졌죠. 이거를 캐치를 잘해야 돼요. 그럼 지금 문제 한번 봐요. Greek 사람들의 포커스, 어디에 대한? On the salient object. salient 밑에 나왔지만 참 쌤도 오늘 처음 보는 단어입니다. <laughs> 어쨌든 salient한 object에 대한 그들의 포커스, 집중이죠. 관심, 집중. And 그리고 its attributes라고 했는데 attribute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알아요? 뭐를 뭐의 탓으로 하다, 뭐 이렇게 외웠던 동사죠. 명사로 attribute는 특징, 뭐 어떤 두드러진 특징을 뜻하는 겁니다. 핵심, 뭐 이런 거. 그래서 그거, 그 뭐다?
어떤 salient, 그러니까 두, 어, salient도 현저한 두드러진이니까 현저한 뭐 이런 물체와 그리고 이것의 특징에 대한 그리스인들의 집중. 그리스인들은 그 물체의 특징에 집중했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led, 이제 led 왔어요. led. 그러니까 여기다 뭐 붙여라? 특징은, 그것은 이제 뭐다? led, 이끌었다. 이게 뭐가 어려워? 주어가 이끌었다. 근데 어디로 이끌었느냐? To the failure. 실패로 이끌었다. 쉬세요. 자, 그리스 사람들의 어떤 뭐뭐가 실패로 이끌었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문장이 끝나면 얼마나 찝찝하겠습니까? 그래서 failure이라는 이 명사로 끝날 수가 없죠. 그래서 to가 이렇게 등장했는데 얘는 당연히 얘 꾸미러 와요. 문장 속에 동사는 딱 한 번, 다라고 해석되는 건 한 번밖에 없어요. 우리말에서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미 이끌었다가 끝났기 때문에 얘는 이제 얘 꾸미러 왔어요. 실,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자, fail to가 to 부정사를 동, 목적으로 쓰는 동사잖아요, fail이. 근데 얘가 만약 명사로 변해버리면, failure이 돼버리면, 이때 to는 얘의 명사였어요. 목적어였어요, 목적어. 그러니까 명사가 되겠죠, 명사. 그런데 얘가 습관적으로 이에 붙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뭐 하는, 하는 것에 실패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하지 못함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더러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wish to 할 때 뭐뭐 하길 바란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이게 동사일 때는 뭐뭐 하길 바란다지만 얘가 명사 바람, 바램이 돼버리면 이건 뭐뭐 하려는 바램, 뭐 소망 이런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명사구가 더러 있죠. 그래서 음, 이해하는 것에 실패니까 이해를 못하게 했다는 뜻이겠죠. 쭉 가볼게요. 뭐를 이해하는데요? The fundamental nature of causality 이렇게 됐어요. fundamental은 기본적인, 음, 그리고 nature는 특징, 기본 특징, 뭐에? causality. causality라는 단어는 인과성이에요. 인과성. 자, 왜 그러냐면 cause가 야기하다, 원인이 되다 이 말이죠. 명사로 원인입니다. 얘가 명사화돼서 causality, 아이티와이가 붙으면 항상 명사고 어떤 어떤 성격이 되는 거예요. 인과성 이런 말이 되죠. 음, 알죠 이거? 그래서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사실 이 문장 선생님 뭐 어쩌라고요? 한번 봐요. 명사구는 이끌었다 명사구로. 이게 답니다. 자, 명사구가 캐치되면 굉장히 이 문장은 지금 바로 내뱉을 수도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자, 그리스 사람들의 포커스였죠. 시작이. 한번 가볼까요? The Greeks focus. 뭐에 대한? On the salient 한 object and its attribute. 그죠? 이거의 어떤 특징이에요. 그거에 대한 집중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이 뭐였다? Led to the failure. 자, 실패로 이끌었다. 뭐 하는 거의 실패? To understand. 뭐를 이해합니까? The fundamental nature of 뭐였지? 마지막에 뭐 causality. 인과성의 그 근본 원리를 이해하는 걸 못하게 했다 이 말이죠. 자, 가볼게요. 아리스, 에리스토틀 뭐 이렇게 읽더만 아리스토텔레스 우리가 아는 얘는 explained 설명했다. 자, 이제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어요. 다는 이미 끝났습니다. 그리고 뒤에 that이 나왔죠.
그러면 이 that, 이건 뭐냐? that 여러분 다 알아요. 명사절이에요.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 또 따라옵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 다라고 딱 한번 끝났으면 이제 얘는 더 이상 다가 아닙니다. 절 속의 동사는 이, 이걸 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하죠. 얘는 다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라 얘의 특징을 따서 해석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얘는 왜 왔느냐? 나 이제 절이다. 이거 동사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that의 특징이 뭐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뭐뭐 한다고 설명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if가 오면 뭐뭐 하는지 아닌지 이렇게 되는 거죠. whether이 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다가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who나 what이나 which나 의문사 when, where, why, how가 등장하게 되면 이게 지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잖아요. 얘가 오게 되면 얘가 오게 되면 뭐예요? 이것도 역시 지죠, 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명사절, 우리말의 명사형 의미가 뭐뭐 한다는 것, 뭐뭐 한다고, 뭐뭐 하기, 뭐뭐 하는 지. 이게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얘, 누가 왔건 이 접속사에 맞게 얘를 해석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아리스토텔레스가 뭘 설명했는지 봅시다. that 이하야. That 들어갔는데 주어 나오는데 stone, 은 하면 망하죠. 왜? Stone 나오면 동사 없잖아. 그죠? Stone 다음에 falling이 왔죠. Falling은 현재 분사, 뭐뭐 하는, 하고 있는 의미죠. Falling through the air. 뭐다? 공기 중에. 공기 중에 휙 떨어지고 있는 돌멩이가 is, 이다라는 것을 설명한다. 설명했다. 이렇게 되죠. 뭐 때문이라는 거? Due to, be due to는 뭐뭐 때문이다요. 뭐 때문에? The stone 때문이다. 돌멩이가 떨어지고 있는 돌멩이는 돌멩이 때문이다. 말이 돼요, 이게? 뒤에 근데 돌멩이가 또 이제 수식을 받아요. Having the property. 가지고 있는 돌멩이죠. 뭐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Property가 특징이에요. Of gravity. 중력이라는 특징을 가진 그런 돌멩이 때문이다. 자, 환장하겠죠? 자, 일단은 아리스토텔이, 에리스토틀이 설명했다 that 이하를 that절에 들어가서 한번 봐요. 명사구는 이다 명사구 때문이다요. 자, 한번 가볼게요. 명사구로 하면 이게 된다니까. 자, 한번 가봐요. 시작. Aristotle explained that a stone 뭐 하고 있는 falling through the air는 is due to 또 뭐야? The stone, 그 돌멩이 금마 때문이다. 뭘 가지고 있어요? Having the property of gravity. 이렇게 돼요. 자, 이게 쌤이 지금 왜 왔느냐? 아니요. 쌤이 머리가 좀 나빠요. 아이큐가 낮아. 기억력이 별로 안 좋아. 그런데 이 명사구를 자유롭게 만드는 건 크게 어렵지 않거든. 이걸 연습해 놓으면 이게 된다는 거죠. 자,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but of course. 하지만 물론 a piece of wood. 나무 조각이죠. 나무 조각인데 뒤에 동사가 와야 다를 붙일 텐데 tossed into water가 나왔어요. Tossed는 과거 분사로 명사 꾸미죠. 그래서 뭐뭐 된이죠. 뭐뭐 된. 자, 이건 뭐예요?
아유, 이거 저 빨리 하고 싶은데. 자, wood가 이렇게 왔습니다. wood. 그런데 한번 보세요. 만약에 이게 tossed into water 이렇게 됐는데, 새 이게 동사인지 얘를 꾸미는 과거분사인지 우야하는겨. <laughs> 일단 읽어보면 알지. 저 뒤에 다른 동사 있으니까. 자, 뭐 안 읽어보고, 안 읽어보고 얘가 동사인지는 사실 알, 알 수는 없어요. 뜻을 모르면. 뜻을 알면 바로 판단돼. 나무가 던지나? 아니죠. 나무는 던졌다. 물속으로. 뭐를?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어, 원래 수동태 문장이었다는 거죠. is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A piece of wood is tossed. 과거로 해볼까? was. 던져졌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수동태 문장에서 비동사 빼버리면 얘가 얘 꾸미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우리말로 과거분사는 니은이에요. 뭐뭐 된, 뭐뭐 해진. 그럼 뭐가 돼? A piece of wood. 던져진 나무 짝대기가 되는 거예요. A piece of wood인데 tossed into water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뭐가 온다? 동사 나오겠지. floats. 뜬다. 끝났습니다. 자, 나, 뭐, 그러니까, 우와, 뭐 진짜 환장하겠네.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뭐다? 나무 짝대기는 물에 뜬다요. 나무 짝대기는 뜬다. 끝. 뭐 대신 instead of sinking. 가라앉는 거 대신에 뜬다. 음. 자, 됐습니까? 자, 방금 그 문장 한번 해볼까요? 명사구는 뜬다. <laughs> 시작. But of course, a piece of wood, 뭐 된 tossed into water, floats instead of sinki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됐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 The phenomenon. phenomenon은 현상, 현상이 되는 거예요. 그죠? Aristotle explained 왔는데 요건 조금 애매해요. 자, 왜 그러냐면 이 문장의 주어는 아리스토틀이라는 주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어, 설명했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앞에 이 현상이 뭐냐면 사실 이런 문장이 이제 도치예요, 도치. 원래 얘의 목적어였던 걸 이렇게 빼서 어, 앞으로 빼버린 거죠. 음, 원래 명사는 영어에서 명사는 위치가 이렇게 자유롭지 못해요. 근데 이런 도치가 가끔 멋내기 위해서 나옵니다. 그 요거는 뭐 좀 숙련되지 않으면 사실 힘들어요. 그리고 어쨌든 뒤에 보니까 explained밖에 없죠. 문장을 다 읽어보면 뭐야? 동사가 될 만한 게 explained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현상, 아리스토틀이 설명했는 현상, 이게 아니에요. 그럼 그 뒤에 동사가 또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 그러니까 어, 현상을 아리스토텔레스가 설명했다. 뭐라고? As being due to the wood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자, as는 자, 설명했다. explain 했다. 뭐를 as 뭐뭐로 설명했다. 이런 문장이죠. 근데 여기서 현상이 있었는데 빠져나갔고 설명했다. 그 나무 그 현상을 뭐로 설명했냐면 as being으로 설명했죠. 여기서 as는 전치사로 보자. 그럼 뭐다? being. 뭐뭐 한 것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being인데 being 다음에 뭐 나왔나? 어, being due to. 자, 뭐뭐 때문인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 말이에요. 뭐 때문인 것인데 due to the 어, wood, 나무 때문이다. 역시 또 앞에 했던 말하고 비슷하네. 나무 때문이다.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데 having the property of levity. levity라는 property를 가지고 있는 나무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했다 이 말이죠.
자, 요 문장 좀 까다롭습니다. 이유 방금 설명했죠. 원래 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배열을 깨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여기서 목적어가 앞으로 튕겨나간 이런 아주 좀 나름 멋을 내려고 했는데 멋을 내려고 했을까? <laughs> 어렵게 하려고 했지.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그 문장도 한번 가봅시다. 뭐다? The phenomenon Aristotle explained, 설명했다. 뭐라고? As 뭐뭐인 것으로 설명했다. 뭐 때문에? Being due to the wood, 나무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그 나무인 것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이렇게 되네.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데? Having the property of levity라는 특징을 가진. 자, levity는 아까 gravity의 반대 개념이 되겠죠. 그죠? 음. Gravity는 중력이고 levity는 가벼움이에요. 가벼움. 그래서 이거 light가 가벼, 가벼운이잖아. Lightness, 가벼움 이 말이에요. 이 말. 그러니까 levity라는 특징 때문이다. 됐고, in both case, 두 경우 모두에서 the focus, 그 focus, 핵심, 중심, 뭐 관심, 그거는 is exclusively on the object 라고 돼 있어요. 끝났죠? 이건 좀 쉽네. 그 포커스는 있다. 어디 있냐면 exclusively 여러분 잠시 버려둬 봐요. 왜냐하면 이런 ly 붙은 부사들은 문장에 큰 영향 안 줍니다. 잠시 빼두고 뭐 어디 있다? on the object. 포커스는 그 물체에 있다. 그죠? 근데 exclusive라는 거는 exclusive. 자, 이게 어디서 나왔다? exclude에서 나왔죠. exclude하고 비슷한 게 뭐 있나? include 있네. 비슷한 거 뭐 있나? conclude 있죠. 자, clude는 원래 shut, 닫아버리다는 뜻입니다. conclude, 완전히 닫다. 그래서 결론 내리다. include, 안에 두고 닫다, 포함하다. exclude, 밖에 두고 닫다니까 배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게 형용사화되면 배제하는 독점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ly가 붙으면 exclusively 하면 원래는 독점적으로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여기서는 어, 독점적으로 하면 말이 안 되잖아. 완전히, 음, 순전히, 완전히, totally의 개념이 되는 거죠. completely. 그래서 그거는 완전히 그 물체에 있다. 포커스는. 됐죠? 어, 그 다음에 with no attention paid to the personnel 어, possibility라고 하는데 요게 좀 어려워. 자, 이건 한번 봅시다. 아이고, 시간 잘 간다. 자, 이 with라는 거 잠시 설명할 테니까 잡아. 여러분, 부사절 중에 이 as 있죠, as. 또는 when 같은 거. 특히 as만 봅시다. as가 부사절 접속사로서 동시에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 하면서, 그죠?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한 상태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부사절을 해서 만약에 이 주어가 생략될 수 있다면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합니까? 이게 바로 분사구문이라는 거죠. 부사절의 주어를 버릴 수 있어요. 버리면 영어는 절의 주어를 버리면 반드시 동사의 모양을 바꿉니다. 근데 약속이 돼 있어요. 이때는 ing라는 현재 분사로 바꾸라라고 약속이 돼 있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됩니다. 그때 as, 동시에 개념을 가진 접속사 as는 반드시 생략을 합니다. 자, 이거 학교에서 배웠던 거 한번 기억해봐요. 그래서 부사로 사용됐는데 ing가 등장을 했다면 얘는 거의 구십 퍼센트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라는 뜻입니다. 자, 어쨌든 그럼 어떻게 되나? 이렇게 되면 뭐뭐 하면서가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I slept. 나는 잤어요. As. 자, 뭐뭐 하면서 또 어떤 상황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뜻이요. My sister가, 아, my sister 하지 말고 물건을 해볼까요? The 티비. 티비가 was on. 자, 켜져 있는 채로 잤다. 자, 이 문장 봐요. 나는 잤다. 티비가 켜져 있는 채로. 여기서 the 티비는 원칙적으로 생략 못합니다. 왜? 주어가 다르니까 생략하면 안 되죠. 근데 이건 생략할 수 있죠. 나는 잤다. As I, 어, 뭘까? Was wearing the, 어, 뭐, jacket. 자, 어떻게 돼요? 자켓을 입, 입은 채로, 입고 있는 그 상태로 잤다라는 뜻이 되잖아요. 여기서 I는 생략할 수 있죠. 그럼 I가 생략되고 as도 없앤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음 동사가 was네. was는 being이 되죠. 그럼 얘는 being으로 남거나 생략합니다. being은. 그럼 어떻게 돼요? I slept wearing the jacket. 뭐가 됩니까? 재킷을 입은 채로 잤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이제 동시를 나타내는 분사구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래서 뭐뭐 하면서라는 건 정말 영어에 많아요. 자, 그가 웃으면서 들어왔다. 선생님이 소리치면서 날 따라왔다. 그죠? 자동차가 굉음을 울리면서 질주했다. 뭐뭐 하면서는 영어뿐만 아니라 우리말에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ing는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주어를 생략 못하면 그럼 이거 분사로 못 바꾸느냐? 바꿀 수 있죠. 그때 이렇게 합니다. The 티비라고 해놓고 주어 생략 못하니까 남겨놓는 거죠. was는 being이 돼서 날아가 버리면 on이 남겠죠. 그럼 이렇게 해도 원칙적으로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얘들은 이렇게 주어가 남으니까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with 하나를 붙여줘요. 그럼 뭐가 뭐 한 채로란 뜻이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with 구문을 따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운 분사 구문에다가 주어가 남아있으면 with 하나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러면 아유, 막 설명을 좀 더 하면 좋겠는데 그냥 갑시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아이고, 어디고? 음, 어디지? 어, 뭐 때문이다? 아, with. 자, 그러면 문장이 끝났어요. 물체에 있다. 핵심은. 그런데 with가 왔습니다. 동시가 나와요. No attention paid. No attention이니까 어떤 관심도 paid. 기울여지지 않은 채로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원래 이건 뭐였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with 빼면, 원래는 with 빼면 이렇게 돼요. As no attention. 어떤 관심도 was paid가 되는 거죠. 어디 어디에. 그러니까 어떤 관심도 paid. 어디 어디에 기울여지지 않은 채로 모든 관심이 완전히 물체에만 주어졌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동시 이거 저 분사구문으로 바꾸려니까 as는 날아가고 주어는 다르니까 생략 못하니까 was는 being으로 해서 날아가면 주어 남았다. 뭐 붙여라? with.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뭐가 뭐 한 채로.
자, 어쨌든 그런 문장입니다. 참 어렵게도 써놨어요. 근데 이 with 명사 분사 구문은 굉장히 자주 씁니다. 효과가 좋은 거기 때문에 많이 써요. 자, 어쨌든 그렇게 가면 어떤 관심도 기울어지지 않은 채로 그렇게 믿었다라는 거죠. 어디에 기울어졌냐 하면 관심이 to the possibility. 가능성에 어떤 관심이 주어지지 않은 채로 오로지 물체에만 집중했다. 그런데 그 가능성은 또 어떤 가능성이냐면 that, 동격이에요. 가능성 that, 이건 동격이죠. 어쨌든 동격이라는 명사구가 또 있어요. 그래서 some forces, 어떤 force outside the object가 might be relevant 하다는 가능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동격은 아이고, 자, 이겁니다. The fact, 아, the truth 할까? T라고 칩시다. T, truth는 is that 이하다. 그 진실은 뭐냐면 내가 뭐뭐뭐 했다는 게 진실이다라는 문장이 있다 쳐요. 이 문장에서 be동사 있죠? 요거 빼면 어떻게 돼요? 이건 문장 아닌 게 돼버려요. 그죠? 진실은 뭐뭐였다였, 이다였는데 is가 없어져 버리면 진실, 내가 뭐뭐 하다는 진실이 돼버리는 거야. I love you 할까? 내가 널 사랑한다는 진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명사구가 돼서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명사 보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죠. 그럼 볼까요? Do you know the truth? Do you know the truth that I love you? 내가 널 사랑한다는 사실 너 아냐? 이렇게 되는 거죠. 또는 the truth that I love you will never, will never 뭐 change. 절대 바뀌지 않을 거야. 뭐 이런 거. 자, 어쨌든 그래서 동격입니다. 음, 그 외부의 힘이 아마도 relevant, relevant는 관, 상관이 있는, 뭐 적절한 이 말이죠. 상관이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은 음, 기울어지지 않은 채로 그렇게 관심이 집중됐다. But 하지만 the Chinese saw the world. 자, 볼까요? 중국인들은 봤다. 그 세상을. 끝났어요. 잠깐 쉬어요. 중국인들은 세상을 봤다. 막 읽지 말라고. 이해되면 읽으라고. 중국인들은 세상을 봤다. 끝. 근데 as 나왔네. 뭐뭐로 봤잖아요. 그죠? 뭐로 봤냐면 음, 어, as consisting of continuously interacting substances. Consist of는 뭐뭐로 구성된이잖아요. 그죠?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알죠? 그래서 consisting of 뭐뭐 뭐뭐로 구성된 것으로서 세상을 봤다. 이렇게 되네. 됐죠? 아까 저 위에 explained 뭐뭐를 as 뭐뭐뭐 이렇게 했는 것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선생님 그래도 어려운데요? 어렵죠. <laughs> 근데 어떻게 한다? 주어 동사 일단 해석하고 필요한 거 있나 보고 끝났으면 잠시 쉬어요. 그죠? 음, 봤다 세상을. 끝났네. 로서 봤다. 이거 한다는 것으로서 봤다. 뭐로 구성되어 있냐 하면 inter, 어, continuously 계속해서 interacting, continuously하게 interacting하는 물체들로 물질들로 이루어졌다고 봤다 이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명사구 하나 나오죠. 자, 볼까요? 뒤에 보면 substance, 물질이라는 음, 이 명사가 나오는데 이게 어떤 어떤 물질이냐면 음, interacting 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상호작용하고 있는 물질이라고 그랬잖아. 아까는 저 위에서 뭐 돌은 돌인데 having 뭐 이런 게 나왔잖아. falling. 걔들은 뒤에서 꾸몄는데 얘는 앞에서 꾸미죠. 왜? 이거는 분사, 현재 분사 구가 아니고 분사로 보니까. 근데 이 interacting이 뭐가 꾸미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continuously가 꾸미는 거죠. 계속해서 상호작용하는 물질들 이렇게 되는 거죠. 명사구입니다. 이런 패턴 잘 나와요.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 뭐다? 열심히 뭐, 뭐 할까? 아, patiently 할까? patiently 아주 인내심 있게 patiently studying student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뒤 앞에서 꾸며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건. 자, 됐고 어쨌든 그런 물질들로 이루어졌다고 봤다. 음. 그 다음에 so 그래서 their attempt 동사 부, 조사 붙이면 안 됩니다. Their attempts to understand it. 자, 그것을 이해하려는 그들의 attempt, 시도. 자, 이제 동사가 나올 법한데 갑자기 causing이 나왔는데 틀렸죠? 동사 필요합니다. 다 읽어봐도 이 문장에 동사가 없어요. 동사 없는 문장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causing이 아니라 cause가 되겠죠. 과거니까 caused 하겠네. 그러니까 그러한 시도가 caused them to. 자, cause는 오형식 동사죠. 그죠? cause 목적어 to. 그래서 그들한테 뭐 하도록 했다? cause to be oriented 하겠다. 자, orient는 방향을 어디로 잡다, 어, 적응시키다, 뭐 이런 말이에요. 근데 뭐, 뭘 지향하다 이런 뜻도 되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그런 특징이 중국인들에게 뭐 하겠냐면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끔 했다 이 말이죠. oriented, 향하겠다. Toward the complexity of the entire field. 역시 명사구로 계속 가요. 뭐를 향해서? Toward 뭐를 향해서 뭐를 향해서 complexity, 복잡성이죠. 뭐에? Of the entire field. 전체 field, 장이죠, 장. 이 전체 장의 복잡성에 관심을 두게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that is, 그것은 이다. The context or environment as a whole. Context는 뭐 전후 문맥 관계겠죠. 또는 the environment as a whole. 전체로서의 환경이나 전후 문맥 관계인 그 외부, 그 전체 장의 그 복잡성을 지향하게 했다. 이 말이 됩니다. 아이고, 참. 환장하겠네. 자, 어쨌든 계속 가보면 마지막에 the notion. notion은 알아두세요. 생각, 뭐 사고, 관념, 개념 이런 거요. 그 생각, 어떤 생각? 역시 명사구 동격입니다. 붙여봐요. The notion that 뭐뭐뭐뭐가 왔을 때 the notion 다음 is 한번 붙여봐요. 그 생각은 is that 이하다. 맞잖아. 그 is 빼니까 동격의 명사가 만들어진 거죠. 개념, 개념인데 어떤 개념? Events always occur. 자, 사건들은 항상 일어난다라는 그 생각. In a field of force. 어떤 힘들의 그 장 속에서 일어난다라는 그 생각이 이제 동사 나오네. Would have been completely intuitive to the Chinese. 자, 여기서 would have 피피가 나왔는데 would have 피피. 자, 이거 여러분 다 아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should have 피피는 쉽죠? 외우기 쉽잖아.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안 했다. 반대. 예? 그러니까 이건 이겁니다. 여러분 알아두세요. 이 should나 would나 다음에 have 피피가 오면요. 이거를 옛날로 과거로 옮겨놓기 위해서 얘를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한테 특별한 뜻이 있는 건 아니에요. should가 해야 된다라는 뜻이잖아요. 해야 됐었어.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말로. 옛날에. 근데 안 했다는 뜻이죠. must have 피피는 must가 분명하다는 뜻이 있잖아. 현재로 쓰이면. 근데 여기 have 피피가 붙였으니까 지금 분명해가 아니고 옛날에 분명해. 뭐뭐 했던 게 분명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would have 피피하고 사실 이 could have 피피, may have 피피, might have 피피가 있는데 얘들이 있죠. 이거 지금 여기 출제하신 분이 약간 혼동하신 것 같아요. 여기 사실 would have 피피 들어가면 좀 그래요. 왜냐하면 would have 피피는 would하고 could 같은 경우는 하려고 했는데 안 했단 소리고, 아, 이거 할 수 있었으면 했겠는데 안 했단 소리예요. 그래서 얘들은 안 했을 확률이 높을 때 쓰는 거고, may, might, 또 could는 두 군데 다 쓰여. 가능성이 없는 경우도 쓰이고 가능성 있을 때도 써요. 그래서 may, might, could have 피피 해야 이게 추측, 가능성이 있을 때 쓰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것이 분명히 이러, 이렇게 보는 그러한 관념들이 중국인들한테는 intuitive, 직관적이었을 거다라는 말인데 would를 쓰면 그랬을 법한데 아니다라는 뜻이 되니까 사실 이거보다는 may나 might나 could를 썼으면 좋았을 법해요. must have 피피를 썼어도 좋았을 것 같고 어쨌든 그랬을 거다라는 뜻입니다. 자, 역시나 짧게 하려고 해보니까 하, 강의가 너무 길어져서 좀 너무 길어졌습니다. 자, 요 문제는 이렇게 한번 끝내도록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요 강의에서 방금 요거에서 봤듯이 독해의 핵심 뭐다? 조사를 어디 붙이느냐. 즉 동사 앞에 조사 붙이기예요. 그거하고 명사구를 얼마나 잘 캐치하냐. 여러분, 쌤이 지금 방금 한 것처럼 형광펜 들고 명사구 체크해봐요. 명사구 빼고 나면 단어 몇 개 안 남아요. 자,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